안녕하세요. 독서와 하브루타로 행복한 교육을 전하는 성지혜입니다. 오늘 날씨 너무 추워졌죠? 오늘 올 들어서 가장 추워진 것 같아요. 아침에 아이들 학교 보낼 때 겨울 옷 두꺼운 거 입혀 보냈는데 이제는 정말 한겨울이 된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옷 든든하게 입으시고, 그리고 우리 독감이나 감기 걸리면 안 되잖아요. 코로나도 힘든데, 그래서 꼭 따뜻하게 입으시고 따뜻한 물이나 차 많이 드시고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그 꿈을 이루기에 늦은 나이는 없다라는 이야기로 유튜브를 잠시 찍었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꿈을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잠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굉장히 늦은 나이에 꿈이라는 게 생겼죠. 40살에 다 되어서 사실 저는 그렇게 하고 싶은 일이 별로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꿈이랄까? 간절한 꿈 같은 게 별로 없었어요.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친했던 친구가 있는데 지금은 뮤지컬 배우 하는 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때 고등학교 3학년 때 같은 반이었는데 그 친구는 너무 연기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한테 연기 학원을 보내달라 그러기도 하고 엄마가 보내주지 않고 반대를 하시니까 정말 몇 날 며칠을 이렇게 엎드려서 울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학원도 다녔고 학원 상담할 때 같이 갔던 기억도 나고 그 친구 이제 대학교 그 시험 볼 때 연기학과 시험 볼 때 같이 다녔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결국 이제 부모님이 원하는 유아교육과에 갔었는데 그래서 뭐 잘 가르치고 교사로 잘 생활하다가 결국은 그 꿈을 놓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뮤지컬을 배워서 뮤지컬 배우를 지금 10년 넘게 잘 하고 있습니다. 저는 친구가 그 다시 사회교육원이었나? 이렇게 뮤지컬 학과를 들어가서 졸업 작품으로 뮤지컬을 하는데 그날 친구 안고서 부둥켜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유명한 뮤지컬 배우가 된 건 아니지만 그 자리에서 묵묵하게 뮤지컬 배우를 하고 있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보면서 굉장히 부럽다는 생각도 들고 굉장히 신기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어떻게 저렇게 뭔가가 하고 싶은 게 저렇게 간절할 수 있을까? 좀 궁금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각했어요. 내가 다음 생에 태어나면 나도 무언가 저렇게 간절하게 하고 싶은 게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저에게 이제 제가 책을 읽다가 작가님들에게 고마움을 느꼈어요. 아, 나도 그 책을 읽으면서 위로도 받고 희망도 갖고 이렇게 제가 성장을 하면서 나도 누군가에게 이렇게 희망이 되고 위로가 되고 도움이 되는 작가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정말 요만한 씨앗이 하나 떨어졌어요. 처음에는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작가가 돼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결국 책을 냈고 작가가 되었고, 작가가 되었더니 뭐 강의를 하게 되고, 그래서 이제 강사라는 직업으로 이제 업을 삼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꿈을 이루는 방법이 뭐 제 방법이 다 정답은 아니지만 조금 그래도 제가 했던 방법들을 말씀드리면 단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 꿈이 없으시다면 좀 나에게 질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어렸을 때 뭐가 하고 싶었는지, 우리 이 나이쯤 되면 특히 이제 가정주부이신 분들 또는 결혼해서 아이들을 이제 키우면서 이제 그 생활비를 버는 이제 아버님들, 우리 예전에는 뭔가 우리도 꿈이 있었을 거예요. 하고 싶은 게 있었을 텐데 삶에 치여서 또 생활에 고되다 보니까 이제 잊어먹고 있었던 그 가슴속 저 깊이 무언가 꿈이 있었다면 살짝 꺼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저처럼 꿈이 없었다면 한번 나에게 질문을 해서 나는 어떤 거 할 때 되게 좋았더라, 뭐 이런 걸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좋았던 거, 아니면 하고 싶었던 거, 내가 살면서 죽기 전에 이루고 싶었던 거, 뭐 이런 것들 모두 꿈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질문을 하셔서 찾으셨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저처럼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희망이 되는 작가가 되고 싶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셨다면, 예를 든 거예요. 어떤 분야든 상관없겠죠. 그러면 일단 같은 꿈을 꾸는 사람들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제 주변에 작가라고는 한 명도 없었어요. 제 평생. 정말 주변에 작가도 없었고 책을 읽는 사람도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블로그에서 책을 읽는 사람들과 소통을 하고, 제가 이제 독서 육아를 하는데 같이 이제 독서 육아하는 사람들과 그 블로그 내에서 인터넷에서 교류를 하면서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거든요. 그 생각해보면 내가 무언가를 할 때 내 주변에 그걸 같이 공유하거나 의논하거나 할 사람이 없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러면 그 블로그나 인터넷 찾아보면 저와 같은 꿈을 갖고 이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밖에 오프라인으로 나가실 수 없다면 그런 사람들 블로그나 뭐 카페나 이런 데서 그 작가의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교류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작가의 꿈을 갖고 있었는데 블로그에서 같은 이제 독서 육아 하는 분이랑 이렇게 교류를 하게 됐는데 그분이 이제 그 책 쓰기, 글쓰기 강좌를 듣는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근데 저 그분한테 소개받아서 이제 책 쓰기 강좌를 들으러 이제 갔는데 그 돈을 입금을 하고 가기 전날 굉장히 얼마나 가슴이 터질 것 같던지 정말 잊을 수가 없어요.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책을 쓸 수 있지? 이런 걱정도 있었고 또 내가 무언가를 도전한다는 거에 대한 그 설레임도 있었고 어쨌든 가슴이 굉장히 벅찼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때 갔을 때 저희 글쓰기 스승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작가는 단 한 명의 독자라도 위안을 주고 희망을 주었으면 그걸로 소임을 다한 것이다. 정말 전문가고 박사만이 책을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비슷비슷한 나랑 별다를 거 없는 평범한 사람이 무언가를 이뤄낸 모습을 보았을 때 더 희망을 갖는 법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용기를 내고, 그래, 내 책을 단 한 분이라도 읽으시고 이렇게 위안도 얻으시고 도움이 된다면 나는 그걸로 좋게 하면서 이제 글을 썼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서 그 글쓰기 모임 한 사람들과 교류를 했어요. 같이 뭐 그 책 쓰기가 끝나면 같이 이제 뒤풀이도 했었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오프라인 모임들을 많이 했죠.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다 이제 초보 작가들, 예비 작가들이었어요. 초보 작가가 아니고 다. 그래서 누가 책을 하나 내면 막 너무 신기하게 연예인 보듯이 그랬던 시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끼리 교류를 하면서 정말 의지가 됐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서로 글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했던 기억이 나요. 그때 이제 그 제가 대전에 아는 작가 동생들이랑 대전에서 이제 다 모였던 적이 있어요. 근데 다들 아이들이 어린이집 다니고 초등학교 다니고 그래서 시간이 별로 없어서 정말 11시인가 이때 만나서 한 2시간 만나고 바로 헤어졌어요. 왜냐면 다들 집에 가서 또 아이들 어린이집에서 데려와야 되고, 저도 이제 아이가 어렸기 때문에 초등학교 1학년, 막 2학년 이럴 때니까 1학년 때였을까요? 그때니까 막 바로 와서 아이들을 봐야 되는지 그런 상황이라 정말 그 잠깐 갔다 와서 보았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때 한 동생이 했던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그때 이제 5살 쌍둥이를 키우는 작가였거든요. 근데 그러더라고요. 본인은 꿈이 많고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이제 두 아이 육아하면서도 이제 벅차고 힘들죠. 그래서 그 작가가 되고 싶어서 모임을 나가고 책을 쓰고 이런 모습을 보면 사람들이 너 왜 이렇게 유난이야? 왜 이렇게 그냥 아이들이나 잘 키워? 이런 소리를 들었대요. 그런데 이 모임에 왔더니 그런 소리를 들으니까 자기가 정말 이상한 사람 같고 유난을 떠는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힘들었대요. 근데 이제 그 작가들 모임에 딱 왔더니 다 나랑 비슷한 사람들인 거죠. 정말 저도 그 작가 모임에 갔더니 저는 가정주부였거든요. 가정주부면서 이렇게 글을 썼는데 정말 그 작가들 모임에서 사람들을 관찰해 보니 이 작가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맞벌이 하면서 정말 새벽에 일어나서 글을 쓰고 정말 틈틈이 책을 읽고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와, 진짜 정말 열정적인 사람들이 많구나 하면서 저는 굉장히 많이 배웠거든요. 그래서 저도 열정이 많다고 생각했는데 저보다 더 열정이 많은 사람들 속에 있으니까 그 열정을 유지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동생들, 왜 이렇게 유난이야 하는 동생이 이 모임만 오면 내가 숨통이 트이고 사는 것 같다고, 내가 이상한 사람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되게 좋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꿈이 있으시다면 주변 사람들이 내 꿈을 모두 무시할 수 있잖아요. 네가 뭘 그런 거를 해? 아, 뭐 유난이야. 뭐 그런 것까지 하려고 그래. 애나 잘 보지. 이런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괜히 거기에 처지지 마시고 이런 모임, 그 같은 꿈을 꾸는 사람들 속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더 이상 나 이상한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 안에서 더 열정을 불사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런 사람들과 함께 하면서 멘토를 찾는 거예요. 그래서 내 꿈에 있어서 먼저 앞서간 사람들, 정말 힘들지만 거기서 성공한 사람들을 멘토로 삼고서 조언도 얻고 그 사람의 이제 롤모델로 삼아서 그 사람처럼 되도록 노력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는 우직하게 나가는 겁니다. 저는 제 그 좌우명은 우버천리예요. 그냥 소걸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가다 보면 천리를 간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남들보다 능력이 뛰어난 것도 아니고 재능이 뛰어난 것도 아니지만 무언가를 할 때 그냥 한 발, 오늘도 한 발 갔어. 그래, 그럼 족하지. 너무 힘들면 또 하루 쉬고 그 다음날 또 한 발 가지. 이렇게 생각해서 그냥 멈추지 말고 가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성공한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요건이 꾸준함이라고 생각을 해요. 재능을 이길 수 있는 건 꾸준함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우직하게 그 같은 꿈을 가진 사람들과 늘 교류를 하면서 같이 나아가는 거예요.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책을 낸 지 2017년에 책을 냈는데 2016년에부터 이제 책을 썼기 때문에 그때부터 이제 친했던 작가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제가 이제 그 작가 모임이 옛날에는 되게 친하게 지냈는데 이제 많이 좀 흩어졌죠. 그리고 작가를 계속하면서 이 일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사라졌어요. 같이 그때 으쌰으쌰 했지만 지금 시간이 많이 꽤 지났으니까요. 근데 한 동생이 이제 모은 거예요. 그 작가들 몇 명을 모아서 이제 그 종종 교류를 하자 이렇게 줌으로 다들 그 뭐 부산 사람도 있고 뭐 마산도 있고 막 이래요. 다들 머니까 만나진 못하고 코로나 때문에 우리 줌으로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모여서 뭐 이런 이야기를 하자 그래서 이제 들어갔어요, 저번에. 근데 봤더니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한 거예요. 그래도 우리는 다 살아남은 사람이네, 사람들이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근데 우리가 무엇을 크게 성공을 해서 살아남았다는 표현도 좀 그렇지만 꾸준하게 무언가를 한다는 것, 이 표현이거든요. 그거는 그냥 내가 이 자리에서 성공을 했다기보다는 그냥 꾸준하게 멈추지 않고 왔다는 이야기였어요. 근데 이제 거기에 있는 그 작가 동생들 언니가 바로 이제 그 책을 쓰고 그 책에 관련해서 꾸준히 무언가를 한 거죠. 계속 책을 내기도 하고 그 책과 관련해서 무언가 이제 강의를 하기도 하고 하면서 꾸준히 이제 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우리는 뭐 급하게 성공하진 않더라도 꾸준히 다 같이 가자 그러면서 서로 이렇게 으쌰으쌰 하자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이제 즐겁게 대화를 나눴거든요. 그래서 저는 함께하는 사람들과 정말 그냥 꾸준하게 하면 정말 우리가 정말 그 뭐 베스트셀러가 된다거나 그 업계에서 엄청난 성공을 거두진 않지만 내가 나중에 이렇게 죽을 때 그래 나는 내가 내 꿈을 향해서 죽을 때까지 이렇게 즐겁게 달려왔어. 그것도 성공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꿈이 있으시다면, 꿈이 생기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를 지지해주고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들 모임에 가세요. 내가 더 이상 이상한 사람이라는 소리를 들으며 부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필요가 없어요. 다음 시간에는 제가 그 에너지버스, 예전에 제가 에너지버스 그 책 리뷰한 적이 있어요. 저 인생 책이에요. 내 인생의 버스의 운전사는 나예요. 자꾸 옆에서 내 에너지를 갉아먹는 에너지 뱀파이어들에게 더 이상 에너지를 뺏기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나를 응원해주고 나에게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을 내 인생의 버스에 태워서 그 사람들을 태워서 가는 거예요. 꼭 제 그 후기도 보셨으면 좋겠고, 그 리뷰, 에너지버스 리뷰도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 책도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가 꿈을 향해 나아가는데 그 에너지버스라는 책이 굉장히 도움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주변에 제 에너지를 갉아먹는 사람들을 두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를 지지해주고 응원하고 저와 같은 꿈을 꾸는 사람들을 함께 두려고 해요. 그래서 제 주변에는 사실 지금 같이 강사하면서 같이 하는 사람들, 작가인 분들, 뭐 이런 분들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같이 꿈을 꾸고 나아가고 하니까 제 인생이 점점 점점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 이야기였어요. 여러분들의 꿈이 있으신가요? 그 꿈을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